제가 빛이나 아니면 레이저광 아니면 전파 방식으로 거리 측정을 할 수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가로 세로 높이로 이렇게 전 세계를 수천조분의 수백조분의 가로 세로 높이로 좌표와 숫자 방식으로 이렇게 표현하고요. 1cm는 0.1cm, 0.3cm 뭐 자유롭게 표현, 이렇게 숫자 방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우주지도, 바닷속 지도, 맵지, 그다음에 땅속 지도, 육지지도를 만들 수 있고요. 모든 망원경이나 망원 카메라, 현미경, 디스플레이 구조 또는 프린터기도 가로 세로 높이로 좌표와 숫자 방식으로 이 연동해서 다 합니다. 군의 방산무기도 다 앞으로 이 좌표와 숫자 방식으로 해서 뭐 이렇게 카메라 달아가지고 이렇게 사람이나 차량 이렇게 해서 일련번호를 따라서 추적하고 그중에서 예상되는 뭐 특정 사람만 쫓아다니면서 이렇게 살상을 한다든지, 뮤비라면 특정 사람만 따라다니면서 뮤비 찍고 이럴 수도 있다. 드론 업체에서 뭐 이걸 사용하시든지 하시지 마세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각 사람 입체 방식으로 사람 이렇게 사람이 눈, 코, 입 이런 것들을 분별하거나 이런 것들을 사물을 입체 방식으로 이것이 무엇인가를 해서 대응 방식을 프로그램 짭니다. 대응 방식을 어떻게 할지. 물류센터 재고 이렇게 편의점 마트 재고 관리도 할 수 있고 가격대 계산해 줄 수 있어요. 사람에 대해서 호텔 서비스로부터 각각 대응을 하거나 클라우드를 이용해서 그 사람의 기억을 떠올리면서 각각 대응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앞으로 이게 전 세계적으로 이게 이제 대세가 될 것 같은데요. CCTV도 이렇게 눈, 코, 입, 가로, 세로는 좌표와 숫자 방식으로 사람이 바뀌어도 이렇게 합니다. 아마 오토바이 같은 데서도 사람이 그 주인 인식 기능을 주시더라도 이런 좌표와 숫자 방식을 하셔서는 안 되겠습니다. 드론 조종할 때도 이런 방식으로 하고요. 그래서 일반 카메라 이렇게 어떤 이렇게 이런 이렇게 뭐 열화상 카메라를 탑재해서 전파를 경보해서 하나는 이렇게 무기 탐지, 하나는 금속 탐지, 하나는 사람 탐지 이렇게 해서 일반 CCTV 카메라도 경보 기능을 주시면 제 기술입니다. 지금 스마트폰 원하는 기기에 연동하거나 자체로 경보 올리거나 또는 자체 쌍방향 마이크 스피커 구조로 해서 통신을 하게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저가의 카메라라도 망원경 모드 아니고 망원경 사람 볼 때 안 볼 때처럼 망원경 다른 모드 안 모드 이렇게 고가의 카메라처럼 멀리 볼 수 있게 하는 기능을 쓸 수도 있습니다. 캠코더를 이것을 이렇게 적외선 야간 기능을 줘가지고 이렇게 이 CCTV를 대신하게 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45,000원, 99,000원 하던데 그러면 그게 더 낫다라는 거죠. 그것도 가로 세로 높이를 좌표와 숫자 방식으로 합니다. 여기서 망원경 카메라나 이런 것들을 현미경 구조로도 이렇게 같이 달아가지고 망원경 현미경 두 개 있어서 보이는 화면을 가로 세로 높이로 좌표와 숫자 방식으로 현미경 방식으로 보고 확대하는 이렇게 기술을 쓸 수 있는데, 디스플레이 장치, 일반 디스플레이 기술에서나 스마트폰에서도 이 기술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TV 볼 때도 기능 확대해서 그 부분만 확대해 볼 수 있는 기능으로 볼 수 있어요. 또는 온라인으로 보내가지고 좀 더 나은 광학 장비를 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또는 이렇게 제가 드론에다가 일반 이렇게 증폭 장치를 달아가지고 이렇게 해서 전파 방식으로 띄워가지고 중계기지를 만든다 그랬죠. 군사용으로도 쓸 수 있지만 전파를 갖다 이렇게 송출을 전파 드론을 멀리 띄워서 중계기지를 만들어서 전파의 송출을 늘리시면 저기 장애물이 없는 곳에 높은 데들 그걸로 이제 위성통신도 받을 수 있고 위성방송도 받을 수 있고 그걸 중계로 해서 내 스마트폰에서 유성방송을 보거나 유성통신을 할 수 있게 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그 스마트폰 워키토키에다가 스마트폰에다가 또 유성 전화기나 기타 다른 장비에다가 워키토키 기능을 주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TV도 가능하고 워키토키 기능은 아니면 블랙박스, 차량용 블랙박스, 이렇게 데스크탑 노트북에도 무선 통화를, 유무선 통화를 가능하게 하되 유선 전화에도 거기서 워키토키 기능까지 추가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사물 인터넷 조정할 때도 좋죠. 예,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이거를 이게 가로 세로 좌표와 숫자 방식으로 입체냐 아니냐를 따라서 모든 사물을 분별하는 이 기술을 쓰시면 안 되겠다. 그래서 이게 뭐 그물에다가 물줄기를 이렇게 달아, 저렇게 그물이 아니라 드론에다 물줄기를 달아서 그물을 촬영하고 가로 세로 높이를 제가 움직일 수 있는 범위, 움직일 수 없는 범위를 이렇게 작정해서 청소하거나 이렇게 물청소하거나 소방할 수 있습니다. 진공청소기도 이렇게 카메라에 따라서 움직일 수 있는 범위, 움직일 수 없는 범위 결정해서 입체면 부딪히지 않는 기술을 쓰고요. 진공청소기 두 군데만 찍어주면 거기만 청소하고 돌아옵니다. 뭐 또 로봇 같으나 차량 같은 데 건물에 들어가거나 지가 스스로 움직일 수 있는 범위, 움직일 수 없는 범위를 책정해서 움직이게 되고 주차도 그렇게 합니다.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자동 전투할 때도 쓰이죠. 드론 같은 데는 기타 다른 차량에도 어떤 미사일에도 이렇게 이 좌표와 숫자 방식을 탑재해서 쓰거나 저격 소총 또는 저격 기관총 또는 아니면 대인 어떤 대공 방어망도 가로 세로 높이로 좌표와 숫자 방식으로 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움직임 범위를 예상해서 미리 예측해서 쏴버리거나 움직일 모든 방위를 예측해서 전부 쏴버리는 기술을 쓸 수 있습니다. 저격 소총도 가능하고요. 이것은 드론 같은데 모든 방산무기에 이 기술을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네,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자, 뭔 말을 하려다가 좀 까먹어서 좀 헤매고 있는 중입니다. <laughs> 속으로 다른 생각하면서. 네. 그리고 이거 CCTV나 이런 데서도 이렇게 해서 사람이 오면은 이렇게 일반 카메라에서 되고 이렇게 불빛을 붙여가지고 하는 방식을 쓸 수 있어요. 일반 부대 카메라 같은데, 휴전선 같은데도 전파로 경보 기능을 주시면 제 기술입니다. 금속 하나는 무기, 금속 무기 탐지, 하나는 사람 탐지.
열화상 카메라까지 같이 탑재해서 열화상 카메라도 전파를 보내서 사물을 분별하고 이렇게 화면에 표시할 수 있습니다. 전자현미경 같은데도 이렇게 전파로 이렇게 본다 합시다. 그럼 일반 뭐 이렇게 AESA 레이더에서도 아시겠지만 광학 카메라를 같이 달아가 광학 렌즈를 달아서 색깔을 분별해서 그걸 입혀주는 이런 방식을 선택하거나, 아니면 임의로 뭐 사람 가까웠던 사물에 대한 색깔은 다 비슷비슷하니까 사람, 뭐 건물, 뭐 이렇게 풀, 그걸 미리 임의로 입혀주거나 가상으로 입혀주는 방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색깔을 표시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빛을 추가로 보내서 이렇게 자동차도 야간에 이렇게 상대방이 차량을 볼 때 빛을 보내서 이렇게 반사되는 빛을 보기 때문에 낮에도 보낼 수 있다는 게 제 생각이거든요. 망원경은 망원 카메라, 현미경 이렇게 빛을 보내가지고 그쪽에 되돌아오는 빛을 측정하는 이런 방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전파나 어떤 그 레이저 또는 또 아니면 그 빛의 거리를 따라서 데이터 처리를 통해서 이 정도 전력으로 이 정도 전파를 이 종류의 전파를 썼을 때 어느 정도 거리, 건설도 전파의 종류를 다 틀리죠. 지금 초음파로도 거리 측정하듯이 이렇게 하거나 해서 AESA 레이더를 이렇게 전파가 사라진 지점을 따라 AESA 레이더에서 그것을 발견해 어떤 스텔스 무기들을, 스텔스 전투기를 발견해서 위성으로 그쪽으로 이렇게 주목하여 본다 그랬죠. 이런 방식으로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이걸로 이제 전파로, 초음파로 좀 할 수 있잖아요. 전파로 측정하는 이렇게 이런 방법. 이렇게 이 정도 거리면 어느 정도 허공이라 할지라도 가로 세로도 빛 정도로 좌표 숫자가 이렇게 카메라를 찍고 있으면 거리 측량을 할 때 이 정도 지점을 자기가 찍어주면 그 정도까지 거리가 얼마라는 것을 자동 계산해서 보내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전파로 측정하지 않아도 그냥 카메라 인식으로 해서 가로 세로 높이로 좌표 숫자 방식으로 해가지고 전 세계를 수천 저분의 수백 저분의 가로 세로 좌표 숫자 방식으로 특정 지점을 찍어주면 거리가 자동 인식된다는 거죠. 그렇게 하시면 되게 편리할 텐데, 뭐 건물에 이렇게 차량에 이렇게 카메라를 찍는데 이 좌표 숫자 방식의 지도가 들어가 있고, 그래서 이렇게 어떤 특정 건물이나 사람이 서 있는 곳에 대해서 좌표를 자동으로 계산해 줍니다. 스마트폰에도 이 기술이 들어갈 수 있고요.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건물 안에서는 같은 경우도 레이저나 이런데 이렇게 전파 또는 이렇게 빛의 도달거리 이 정도 전력으로 빛을 어느 정도 보냈더니 거리가 얼마더라, 이런 기술을 쓸 수도 있고요. 그렇게 해서 거리 측정 방법을 표시할 수 있습니다. 좌표와 숫자 방식으로 하시면 제 기술이 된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어린아이 전 세계를 수천조 분의 수백조 분의 가로 세로 높이를 잘라서 좌표와 숫자 방식 내뱅식 맵지도를 만드는데, 어린아이와 부모 이렇게 해서 손목시계나 아니면 기타 이렇게 스마트폰에 프로그램 탑재하고 있으면 서로 거리를 알고, 그래서 드론 같은 거 조종할 때도 딱 누르면 불빛이 반짝반짝 사이렌 소리 막 나고, 그래서 부모 그 미아 찾기에도 도움이 되고, 이렇게 방지 거리 떨어지면 사이렌 소리 일어난다든지 부모도 모를 때가 있잖아요. 사이렌 소리 일어나고 이렇게 하면 알 수 있죠.
또 등산객이라든 동호회 회원들 가운데도 사람 이렇게 또 구조할 때도 좋죠. 사람 구조할 때도 이 기술을 쓸 수 있어요. 물속에서도 차고 들어갈 수도 있고요. 네네. 물속에 차고 들어가서 물속에 그 잠수부가 어느 정도 이침이 있는지 알 수도 있습니다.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360도 카메라를 만드시면 제 기술입니다. 이렇게 이것을 그 렌즈가 각각 안에 있고 렌즈가 움직이는 방식, 이게 움직이는 방식이 아니라 각도별로 찍고 그래서 이렇게 그 어떤 크기도 틀릴 수 있고요. 그래서 주요 여러 가지를 합해서 와이드한 화면을 만들어내거나 입체적인 화면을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뭐 전파, 이게 전자현미경에서도 제가 전파의 종류를 여러 개를 이렇게 싸서 입체적인 화면을 만들어낼 수 있다 그랬죠. 이것은 AESA 레이더에서도 스텔스 전투기를 찾기 위한 기술일 수도 있습니다. 전파의 종류를 여러 개를 싸가지고 이렇게 입체를 만들어내거나 각 전파마다 부딪혀오는 것이 틀리니까 부딪혀오는 정보가 틀립니다. 그래서 그걸 통해서 입체를 이 전파는 안 통했지만 이 전파는 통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전파를 만들어서 AESA 레이더에서 싸서 스텔스 전투기를 발견하거나 전자현미경 같은 데서 구조를 파악하거나 3D 구조 이 기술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YTN에 어떤 데가 쓰는데 쓰지 마세요. 네네. 제 기술입니다. 이렇게 해서 하시고 종류가 틀린 전파를 쏜다는 거죠. 서로 방향이 틀린. 이것을 부산대 광맥과 정창석, 김창석 교수팀이 이거 쓰던데, 네, 쓰지 마십시오. 네. 그래서 이거 뭐 머스크의 위성통신은 서로 다른 파형의 전파를 이렇게 묶어 쏘는 방식으로, 그럼 가운데가 좀 중심축에 전력이 센 게 들어가겠죠. 인력작용을 해서 서로 밀고 나가. 그래서 이거를 멀리 보낸다. 이동통신에서 같은 전파를 묶어 쏜 적은 있는데 다른 전파를 묶어 쏜 적은 없다라는 거죠. 이걸로 드론 조종하거나 기기 조종할 때 쓰시면 제 기술입니다. 스마트폰 통신, 워키토키 통신, 군통신에도 쓸 수 있어요. 보다 전파가 멀리 간다는 거죠. 그리고 전파를 쏠 때 이렇게 제가 전리층이 빛을 유도하는 장치라고 그랬죠. 예, 뭐 머스크, 테슬라의 전기 유도처럼 온 우주에 빛이 가득해야 돼요. 별에만 가득합니다. 예, 그래서 이게 막대한 전기 에너지가 그것을 빛을 유도한다는 거죠. 이론은 제가 처음 밝힌 것으로서 태양광 이렇게 패널 같은데 약간 전기를 걸어주는 방식이면 다 제 방식입니다. 태양광에 또 금속 패널을 해가지고 전기를 걸어준다고 했죠. KIER에서 이 개념을 쓰시던 것 같은데 거기는 설명을 안 하셔서 그것도 YTN인데 YTN에서 하신 건데 이렇게 구리알갱이를 대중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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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고 구리판을 덮어요. 유리석영 코팅해서 유리만큼 놓고 이렇게 이거 유리, 이렇게 전기선 안에 구리선을 대중소 피복 없이 테슬라는 이렇게 앞뒤로, 에디슨의 직류로, 저는 전기선 안에 구리선을 이렇게 피복 없이 두께를 틀리게 해서 왔다 갔다 하는 방식으로 바꿉니다. 어떤 것은 이렇게 굵기를 틀리게 해서 이것을 그래서 반도체 회로에도 쓸 수 있고 일반 전기선에도 이게 이제 capacitor가 된다는 게 제 이론이에요. 금속을 두껍게 하면. 그래서 on/off 구조를 가지면 트랜지스터가 되고요. 이쪽으로 일반 전기선, 통신선일 수 있고 광섬유선일 수도 있고 쓸 수 있고, 이런 게 이렇게 약간 반도체 회로 들어가고, 이렇게 해서 가로 세로 전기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이것도 이제 피복을 입혀줍니다. 피복의 종류는 뭐 건축용 실리콘일 수도 있고, 뭐 의류 방수제나 유리석영 코팅제나 유리막 코팅제일 수도 있고, 종류는 많아요. 피복을 입혀서 전기를 가둬오는 기술을 씁니다. D램을 끊임없이 공급해야 되는 이 전기가 빨리 소실돼서 그래야 되거든요. 그래서 D램에 끊임없이 전기를 리프레시해야 되는 이유가 피복을 입혀주지 않아서 그렇다는 거죠. 이거 쓰시면 제 기술입니다. 이런데도 피복을 입혀주고, 그러니까 전기가 멀리 송전이 되고, 전기선 다 보세요. 전기줄 수백 개 묶어놔도 열이 전염되지 않는데, D램이나 모든 반도체 구조에 또는 NAND flash나 HBM 같은 도 피복을 입혀주거나 일단 실리콘 웨이퍼에다가 피복을 입혀주는 기술을 사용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또는 반도체 모든 기판 구조, 마더보드가 됐든 보일러 기판, 모든 기판에다가 이게 절연 구조를 넣어줘가지고 미세전류가 흐르지 않아서 오작동을 일으키지 않는 방법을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또는 비상기판을 만들어서 이게 주요 기판이 고장났을 때 비상기판으로 임시 작동을 해서 비행체가 떨어지지 않게 하거나 드론이 떨어지지 않게 하거나 기술을 쓸 수 있는데요. 배터리, 비상 배터리 또는 비상 연료통 개념도 쓸 수 있습니다. 쓰시면 전투기에나 뭐 다른 데 다 쓸 수 있겠죠. 로봇이나 어떤 방산 차량, 방산 무기의 기술을 쓸 수 있습니다. 배 같은 데도 도움이 되겠죠. 차량에도 도움이 되고, 예, 그래서 뭐 이렇게 전기차 안 열릴 때 비상기판으로 갈아타서 그거를 통해서 비상 배터리 문을 연다는 거죠. 기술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또는 수동으로 열 수 있게 하시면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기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수천만 개, 수십조 개를 가로 세로 높이로 수백조 개도 돼요. 그래서 저장 구조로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1셀과 2셀을 결합하면 이렇게 뭐 그 capacitor가 됐, 트랜지스터가 됐든 뭐 HDD, SSD 저장 구조에 있어서 01이다, 001이다, 또는 숫자 7이다, 8이다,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또는 안녕하십니까, 어디 가십니까, 약속을 정해놓기 나름인데 이렇게 하시면 좋을 수 있습니다. 삼성이 쓰지 마세요. 삼성에서 펠티어 소자에다가 여기다 이렇게 이건 얇고 여긴 두껍게 해갖고 전기 펠티어 소자로 쓰시는데, 이게 제가 설명했던 부분인데 쓰지 마십시오. 삼성 노란으로 제 기술을 너무 많이 쓰고 계세요. 여기는 얇고 이게 두텁게 하면 전기나 열 냉기가 있죠. 네이처에다 실린 논문에 다 하셨더라고요. 제가 말을 못해서 그렇죠. <laughs> 여기서부터 연기가 이쪽 얇고 이쪽으로 이쪽으로 두터운 부분 쪽으로 전기나 열 냉기고, 두텁게 하면 그게 capacitor가 되게 된다는 게 제 이론이에요. on/off 하면 이게 트랜지스터가 돼. 여기서 약간 두터운 부분을 넣어주면 이게 배터리가 되어서 전기가 보다 많이 축적이 된다. 그래서 구리바에다 구리코일을 감아놓고 그것도 이렇게 되고, 구리판에다 절연 구조를 수십 개, 수십 장, 수백 장, 그게 이제 배터리가 된다. MLCC 기술에 들어가고 쓰지 마세요.
이건 얇은 놈, 중간 놈, 두꺼운 놈, 이렇게 얇은 놈, 두꺼운 놈으로 전기가 흐르고 작은 놈, 중간 놈, 큰 놈, 큰 놈 쪽으로 전기가 흐른다는 거죠. 이게 다이오드가 되고 capacitor가 되고 어느 부분은 트랜지스터가 됩니다. 압력밥솥 같은 데도 이렇게 얇은 놈, 중간 놈, 두꺼운 놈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그쪽으로 열이 두꺼운 쪽으로 열이 축적이 된다는 거죠. 보일러라든지 가스 탱크, 가스관 이런 데도 쓸 수 있고요. 뭐 쓸 수 있는 데는 많아요. 데이터 센터 같은 데서 냉기를 축적하고 열기를 축적하는 데도 쓸 수 있고요. 쓸 수 있는 데 가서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이걸 존 손키스하고 좀 이게 네이처 연구에서 이거를 발표를 하시던데 제 기술에 이건 판박인데요. 이거를 제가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면서 화목난로나 태양열 조리기 같은데 이런 데도 하거나 이런 데다가 오목한 놈을 파서 이게 히터기 같은데 냉장고 같은데 오목한 놈 파서 열기나 냉기를 증폭할 수 있다. 또는 더 조명 같은데 빛을 반사하는 구조를 쓸 수 있고, 보일러 탱크나 보일러가 물 흐르는 거나 이렇게 액상이나 공기가 흐르는 이런 그런 것들을 기타 흐르는 것을 냉기나 열을 반사 복사해 준다고 했죠. 여기다가 볼록볼록한 구조를 넣어서 태양열 조리기나 또 화목난로 같은데 거기다 이제 자갈 구조가 돼서 열기나 냉기를 축적할 수 있다. 그래서 데이터 센터 같은 데서도 냉기를 축적하는 데도 쓸 수 있어요. 이거를 그대로 쓰시더라고요. 원래는 이게 대중소, 대중소, 대중소 해가지고 이렇게 나가서 전기선처럼 모든 만물은 서로 평균하고자 한다는 제 원리를 따라서 왔다 갔다 이렇게 전기가 가두어지는 현상이 일어나는데, 전기선을 유리선을 대중소에서 이렇게 걸어주면 전기가 이렇게 태양빛이 전기로 바뀐다는 거죠. 뭐 전파의 송수신에서도 여기다 다 전파를 걸어주면 이쪽으로 전기 이렇게 전파가 옵니다. 그 전파의 종류가 뭐가 됐든 안테나에서 이 기능 또는 수신칩에서 이 기능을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잠수함 통신이나 모든 통신 구조는 이 기술을 쓴다. 잠수함 음파 통신은 소나, 이렇게 소나 기술에도 음파를 해당 주파수를 이쪽으로 오고, 사람 보청기라든지 사람을 집음할 때도 탁탁 걸어주거나 해당되는 사람 목소리 주파수를 걸어줘도 그쪽으로만 집음이 되고 다른 음을 소거하는 기술을 쓸 수 있습니다. 한쪽으로 음을 집음하고 다른 쪽으로는 이렇게 소거하는 음을 이렇게 또 다른 엉뚱한 다른 쪽으로 보내가지고 엉뚱한 쪽으로 보내가지고 확성해서 그쪽에서 들리게 할 수도 있어요. <laughs> 이론적으로는 네, 별로 어려운 기술은 아닙니다. 그 스피커 기술을 생각하시면 이따가 그쪽으로 음을 집음해서 그 사람 목소리가 멀리 들리게 유무선으로 하지 않습니까? 스피커에다가 우리 경호원 워키토키도 이렇게 넣어가지고 그 사람에게만 들리게 하잖아요. 네, 그런 것으로 그쪽에서 목소리를 겉으로는 더 보이지 않는 작은 장치가 있으면 그게 해줄 수 있는 거죠. 또는 그것이 음을 갖다가 쏴줄 수도 있어요. 스피커 확성기처럼. 네, 그런 기술도 어렵지 않습니다.
또는 가시광선, 자외선 뭐 이렇게 또 적외선 이런 것을 해당되는 주파수를 걸으면 이렇게 이쪽으로 빛이나 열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또는 뭐 피리층 같은데 이렇게 주변에 이렇게 구름 지역 가서 타타타 걸어주거나 전기를 유도하는 전기 무선 충전할 때도 쓸 수 있겠죠. 이런 방식으로 할 때 잠깐 전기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테슬라 전기 유도처럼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